오늘 VOEZ 좀 해볼까요? 어제 잘 때 잠깐 해봤는데 재밌더라고. 판정을 다 까먹어서 그렇지. 아, 근데 캡처보드가 와서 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 한 3월 넘어서야 주문할 것 같아요. 보이즈가 좀 갓게임이 됐어요. 보이즈가 갓게임이 된 게 그 타점이 좁은 그런 노트들이 좀 넓어지면서 게임이 많이 쉬워졌어요. 거의 웬만한 채보들은 다 수정이 됐다 보니까 좀 갓게임 됐어. 한 몇 개 보여드릴까요? 아까 봤었는데 여기 있다.
そうやって奏でていく毎日 はいつかかけがえのないものになって、紡がれてきたものは遠く高く響いて。
그리고 이게 테스트 수요가 생겼거든요.
僕らの目の前にあるのはへんてこな不思議な箱。それはミュージックボックス。言葉よりも世界に伝わるもの。ポンと叩い てごらん、ほらいろんな音奏でるよ。
왜 이렇게 테스트 많이 뜨냐?
好きさミュージックボックス、思い通りに紡いでみよう。同じ色に染まることは決してないんだよ。ならばもっとカラフルに楽しく遊んでみようよ。そうやって
아, 이거 왜 틀리는 거지?
カラフルに楽しく遊んでみようよ。そうやって奏でていく毎日はいつかかけがえのないものになって、紡がれてきたものは遠く高く響いて輝いているんだ。
이게 보이즈 되게 초기 노래거든요.
今はちょっとだって奏でられる音たちもいつか誰にも負けない音になって、紡がれてきたものは強く優しく響くから、その手で奏でよう。
9개. 보이즈 요번에 이 노래 들어왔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더 되겠죠? 14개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좀 998까지 한번 해봅시다. 어려운 데는 없으니까. 아! 빨리 쳤다. 오케이가 났나 안 났나 모르겠네.
떴네요. 규규.
났어요? 파란 거 떠야 오케이거든요? 그러네, 하나 떴네. 그래도 998은 찍었네요.
콤보 위에 색상이
아, 그걸로 보는 거구나.
파란색이네요. 히히으.
일단 보이즈는 짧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4000인가? 아니다. 여기까지 있거든요. 이렇게 쭉 올리면 10,000까지 있네. 자, 2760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노래가 하나가 해임이 됐네요. 싱띵. 그리고 그 카네코치하루 곡이 하나 해임이 돼 있을 텐데 여기 있네. 언소스키오 카네코치하루 노래가 여기 4000포인트 있네요.
약간 적어도 시즌 패스 같은 거네요.
네, 시즌 패스 같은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이즈는.
덧없이 흩어지는 서로를 향한 그림자 간절하게 찾아 헤맨 해답마저 절망으로.